너는 외동아들이야?
예.
어?
네.
너 어깨가 너무 무거워.
엄마가 몇 번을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는 이제 제가 혼자다 보고 그러니까 저만 바라보고 하셨던 것 같고 여태까지.
너 엄마가 네 와이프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안성일이요.
본인은 몇 년생 몇 월 며칠?
92년
음력 양력.
양력입니다.
야! 너랑 나랑 동갑이야. 어?
<laughs>
원숭이
네, 맞습니다.
잘 봐줘야지 우리 동갑 친구.
아,
응? 종교적인 의식을 하고 점을 봐줄게.
네?
어느 안 추워 삼천리 서 추워 구만리 명경만리 지적같이 구부시다. 전신령님 만신령님 수위에서 안씨해가중 박씨는데 한가중이요. 성일아, 이제부터 너의 세상이 펼쳐져.
네.
응? 이제부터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그간에는 너가 얼마나도 힘들게 살았니? 어? 원숭이 띠 아니랄까봐 우리 성일이는 외로울 고자를 가지고 살아. 외로울 고. 너무나도 외로워. 원숭이가 너는 한마디로 서커스단의 원숭이야. 무대 위에서 서커스를 해. 원숭이가 공 굴리기 재주를 그냥 막 부려. 그런데 무대의 관객이 다 퇴장을 하고 조명이 다 꺼졌어. 그런데도 아직도 밧줄 위에 서 있어 원숭이가. 어? 그러니 얼마나 허무하니. 어? 돈을 벌어도 좋을 날이 없었다. 돈을 써도 <clears throat> 표신하게 쓰는 게 없어. 100만 원 모아, 1000만 원 모아, 5천만 원 모아. 근데 돈을 쓰면 아, 나 돈 벌어서 집 샀어. 아, 돈 벌어서 나 벤츠 샀어. 뭔가 팍팍팍 하는 그런 운기가 없어. 응? 그러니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 돈을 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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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해. 허한 기운이 너무 많이 들어와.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기술로 아유.
아니, 좋은 소리가 계속 나가야 되는데, 응?
예.
좋은 소리를 해줘야 되는데 좋은 말이 안 나가. 너희 집안이 못 살았던 집안이 아니야. 조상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때부터 못 살았던 집안이 아닌데 내려오면서 있잖아.
예.
다 팔아먹고 말아먹고 힘들어지고 없어지고 제사도 지냈다가 제사도 안 지내고, 응?
네. 맞아요.
한마디로 뭔가가 많이 바뀌었어. 너는 외동아들이야?
예.
어?
네.
너 어깨가 너무 무거워. 아, 왜 이렇게 있잖아. 아이, 성일아.
예.
그냥 느껴지는 기운은 그냥 떠나고 싶다라는 기운이 느껴져.
네, 맞아요. 너무 힘들어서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도 많았었어요.
응? 너가 그냥 저승을 가고 싶든지, 안 그러면 북한이라도 가고 싶든지, 깜빵이라도 가고 싶든지, 많이 있잖아. 지쳤다.
네.
마음이 지쳤다고. 너무 많이 힘들어 보여, 너.
솔직히 예전서부터 이제 아버지, 어머니랑 좀 많이 가정불화가 좀 많았었어요. 그걸 또 어렸을 때부터도 봐왔고, 뭐 집에 뭐 기물을 파손한다든지 아버지가 돈을 안 주면 그런 식으로 좀 여태까지 봐왔던 게 많았고, 그걸로 인해서 또 아버지가 경찰서도 많이 왔다 갔다 하셨고,
근데 어머니 아버지는 왜 이혼을 안 해?
엄마가 몇 번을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는 이제 제가 혼자다 보고 그러니까 저만 바라보고 하셨던 것 같고, 여태까지 아버지는 솔직히 말해서 엊그저께도 금요일에도 저랑 좀 다퉜어요. 몸싸움도 했어요.
아,
그래서 경찰분들 오시고 집에 난리가 났었습니다. TV도 부서지고 또
아버지 몇 년생이야?
아버지 62년,
엄마 몇 년생 몇 월 며칠?
66년
아니, 근데 이리 보면은 엄마 아빠가 만날 사람이 아닌데 만났어.
중매로 결혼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만날 사람이 아닌데 만났어.
네.
어머니 아버지가 연이 없어. 아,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너 위로다가 누가 엄마가 애를 지었나?
어? 안 그러면 너는 이 아빠의 아이가 아닌 사주야. 너는 아빠랑은 완전 상극의 사주야. 넌 자수성가해서 독립해야 돼. 너 근데 어머니는 잘 모셔야 돼.
네.
어?
네.
너 엄마가 네 와이프야. 엄마도 엄마 나름대로 살려고 노력 많이 했어.
맞아요.
어?
맞습니다. 예.
너 엄마 6천매리가 다 아파. 안 아픈 구석이 하나도 없어. 이 노인네가 이제는. 어? 이 나이 같지가 않아. 꼬부랑 노인네가 된 것 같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성일아, 너를 이렇게 점을 보면 올해부터가 너의 운기인데, 너를 보면은 좀 화도 나고 승질도 나.
네.
너가 너 자신을 아껴라. 환경 탓하지 말아라. 이래서 저래서 그래서 나는 왜 안 돼? 이래서 저래. 생긴 게 어때? 직업이 어때? 가정 환경이 어때? 탓하면 끝도 한도 밑도 없어. 응?
네.
딛고 일어나야 돼. 너는 개천에 용났다 생각해야 되는 사주야. 그러니 얼마나 기구하냐, 팔자가. 이해했어?
네. Yes.
어?
예.
야, 시골 마을에 그지촌에 대통령이 태어나. 얼마나 팔자가 세겠니?
네.
너가 그런 팔자야. 그러니까 아픔은 누구나 있어. 그 아픔을 얼른 딛고 일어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 부모님은 이혼시키면 안 돼?
네.
아, 나 엄마가 너무 불쌍해.
이혼을,
아니, 그런데도 엄마도 아빠를 좀 좋아해.
예.
말로는 어?
네.
아유 왼수 죽어라, 아유 귀신이 안 잡아가고 <laughs> 뭐하냐 이런 말을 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엄마랑 아빠랑 정은 있어.
네.
미운 정 고운 정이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좀 이제 사이가 조금 이제 좋아지다, 이제 좀 붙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막 평소와도 다를 거 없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돈이 좀 떨어지고 엄마한테 이제 돈 달라 그러면 어머니는 이거 저축해야 된다. 그만 써라.
근데 엄마도 약간 대들어?
예.
아빠한테 좀 대들어?
예.
아니 왜 이렇게 있잖아, 맞을 짓을. 아유 몰라, 니네 엄마 아빠는 뭐 우리 엄마 아빠도 아니지만 아유 똑같아 똑같아.
어? 여자가 그래도 남자가 하면은 여자가 네 요렇게 해야 돼. 어디서 에헴이야 에헴은. 그리고 엄마도 뭔가 말 대답을 하나, 어? 부실려면 더 때려 부셔. 야, 더 부셔. 그리고 부축이나 뭔가가 똑같아 보여.
네, 어머니도 옛날에는 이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내성이 생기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도 예, 왜 저거는 왜 안 부셔?
네, 예, 예.
어? 더 부셔. 갖다 줘. 엄마도 이렇게 요것도 부셔야지. 요것도. 어? 요렇게 보여.
네.
아유, 근데 우선은 너가 일어나자.
알겠습니다.
좋은 마인드, 좋은 생각, 어? 그러고 살아. 그리고 너 자체가 우선 준비가 돼 있어야 마음도 정신도 건강해야 좋은 여자도 오지. 너 잘 살 수 있으니까 너 자신 컨트롤하고 신경 써.
네.
근데 너가 어쨌든 부모님 곁을 떠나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
네. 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이렇게 나가려고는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또 자꾸 아버지 탓해서 좀 죄송한데 술만 먹으면은 또 그렇게 또 180도 돌변해 버리고 물건 깨부시고 지금 할머니도 같이 살고 계세요, 여태까지. 그래서 자식이 또 그 꼴, 그렇게 하면은 또 어느 부모가 또 좋아하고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여태까지는 뭐, 자, 내가 좀 참고 살자. 내가 그나마 내가 남자고 남자기 때문에 엄마 할머니를 그래도 보호해주죠. 아빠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 진짜 그런 식으로 살아왔었어요, 진짜.
그러니까 가까운 데라도 원룸이든 찜질방이든 나와.
네. 네.
그 다음에 연락받고 급할 때는 갈 수 있는 곳으로. 응?
네.
우선 너가 나와야 돼.
그래.
한숨 쉬지 마.
죄송합니다.
궁금한 거.
뭐 직업적으로 귀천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계속 제가 지금 이거를 노가다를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
아니, 기술을 배워. 그러니까 딱 봤을 때 너한테 추천 직업은 쇳소리 나는 거.
새소리요.
그러니까 자동차 정비든 건설업이든, 어?
네. 네.
이런 그런 거.
새소리 나는 직업. 네, 알겠습니다.
후라이팬이든 칼질이든. 야, 너 칼질로 정육을 해보든지, 어?
네.
아니면 생선을 해보든지.
기술 좀 가져봐.
네.
근데 노가다를 한다며.
네네.
그러면 그거는 뭐 만지는 건데?
그거는 형틀 폼 만지는 건데요. 이제 그거를 이제 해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기술 배워 차라리.
네.
알았지?
네.
올까지는 잘해. 너 내년부터는 승승장구야.
네.
그리고 올해부터는 웃는 일이 많아.
<laughs> 정말 웃음 일 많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선생님.
그래. 그래서 한번 또 보자.
네.
그래서 한번 보자. 내가 우리 성일이 잘 되라고 기도 좀 해줄게.
네. 네.
그러니까 힘 좀 내서 잘 풀리거들랑.
네.
가깝잖아. 너 여기 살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얼굴 보러 와.
네, 알겠습니다.
그래.
네.
잘 돼서 또 봐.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요.
네. 정말 통통하게 잘도 잘 맞추셨고 저의 마음도 이렇게 좀 많이 헤아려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탓하지 말고 딛고 살아라 이런 말씀을 해 주셔갖고 저도 앞으로 노력해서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도령 선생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omorrow holds another day. Tomorrow holds another day for living.